자, 이번 한 주도 우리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근원 되시고 그 만물을 창조하신 분. 특별히 우리 하나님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한편적으로 모든 만물의 창조주시고 또 모든 영들을 창조, 보이지 않는 영들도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자 아버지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 의미는 바로 우리 하나님은 창조의 면에서는 바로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분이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 입장에서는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란 표현이 있고, 또 그분은 영광의 아버지이시자 또 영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 똑같은 그런 뜻이지만, 그러니까 창조의 관점과 생명의 관점에서 아버지와 또 하나님이란 그런 단어를 쓰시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이에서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 하나님은 사실은 영이시니까 보이지 않지만 그분은 실제로 어때? 살아계신 분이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 다 먼저 나신 이시니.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지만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심으로 그 하나님을 어떻게 나타내고 하나님을 표현했고 하나님의 실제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을 우리에게 나타난가 보여줌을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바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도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독생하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었다. 그래서 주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다. 근데 그 아들 예수님이 그 모습을 나타내셨고, 또 한편적으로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어떻게 해요? 살아계신.
살아계신 종교하면 우리 종교란 단어는 어떻게 보면 죽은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우상들을 보십시오. 다 말 못하죠. 다 이게 살아있지 않죠. 죽은 종교, 종교는 죽은 것을 섬기지만 우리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에 살아계신 하나님 이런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 말씀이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 살아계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내가 지금 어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우리가 지난 며칠 전에 아마 이 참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단어가 있었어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참되다고 믿지만 내적으로 내 안에 순간순간 살아서 나를 이끌어가고 나를 통제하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섬겨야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죽은 자의 하나님, 뭐 이 하나님이 계셔, 이것으로만 끝하면 안 되고 내 안에 내주하셔서 살아 인도 기름 부으시는 그분을 따라 사는 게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교도의 사원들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죽은 것들을 섬겨요. 그러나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히브리서 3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사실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불신이죠. 믿지 않는 마음. 여기 보니 써있죠. 누가 믿지 않는 악한 마음. 우리가 하나님 볼 때 가장 악한 마음은 믿지 않는 겁니다. 뭐 사람을 해하고 상처 주고 뭐 도둑질하고 죽이고, 이게 하나님 관점에서는 나쁜 게 아니라 뭐 나쁘죠. 그러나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믿지 않는 마음, 불신, 이것이 가장 악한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지금 살아있는데 믿지 않는 거예요. 우리 종종 우리 자녀들 키우다 보면 아빠가 있는데 엄마가 있는데 어린아이한테 그 두려워하지 마. 아빠가 도와줄게. 엄마가 도와줄게. 근데 애가 계속 무서워해. 두려워하고 믿지 않아. 그러면 이렇게 답답하지. 내가 여기 옆에 있는데. 그리고 어떻게 보면 무시하는 것처럼 느끼니까 우리 하나님은 불신, 믿지 않는 마음이 최고의 불신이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야, 내가 열심히 제대로 믿어야겠다. 어떤 걸 믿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신다. 그러니까 이 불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이 가장 결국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4절도 말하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는가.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려면 우리 양심에 꺼리낌이 없어야 되고, 왜? 양심은 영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양심의 그 인도도 되게 중요하죠. 양심을 적어도 기본으로 살아야 영의 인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양심이 늘 이렇게 죄로 말미암아 허물로 늘 꺼리낌이 있죠. 그럼 하나님의 관계가 단절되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그 양심의 꺼리끼가 편치 않는 마음이 있을 때마다 그리스도 피로 늘 고백하고 자백해야 돼요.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 양심이 깨끗해지면 내 안에 하나님의 살아계심, 인도하심이 느껴질 수 있어요. 우리 신앙생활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오늘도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사실 우리가 영을 따라 행하라, 이 뜻은 다른 말로 뭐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따라 살아라, 이 뜻이에요, 사실. 왜? 그분이 성령으로 내 안에, 영 안에 계시니까 영을 따라 살아라, 이 말은 쉬운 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겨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항목은요, 우리 하나님은 당연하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전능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전능하시다. 뭐 이런 단어죠. 원래 전능하다는 뜻은 뭐냐면 여러 가지 단어들이 많죠. 뭐 이렇게 뭐 엘로힘도 전능, 창조의 능력이 많은. 성경에 대한 전능하신 하나님은 전능하다고 본인이 특별히 말씀하셔요. 계시록 1장 8절 보니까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라, 전능한 자라. 전능한 자. 그분은 모든 일에 대해서, 모든 사람에 대해서, 모든 지혜에 대해서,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전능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계시록은 특별히 그분을 전능하시는 단어를 몇 번 많이 언급되어 있어요. 또 하나만 더 읽어보니까 4장 8절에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왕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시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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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시고. 그러니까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아, 우리 하나님이 진짜 전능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 전능하심을 믿어야 돼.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분을 믿어야 돼. 사실 나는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이 지나도, 나흘이죠. 사흘, 사흘, 나흘, 나흘. 그렇게 지내도 우리 주님은 뭐예요? 사람의 상태에 관계가 없습니다. 종종 이렇게 천국 갔다 죽어갖고 이렇게 며칠 동안 천국 갔다 온 사람, 시체가 이렇게 썩었고 심장이 다 굳을 거 아니에요, 사람이? 며칠 주 내 모든 혈관도 굳어. 근데 주님이 다시 보내잖아. 이렇게 돌아오면 그냥 그런 죽었던 시체도 그냥 살아나요. 실제로도 그래요. 실제로도. 그러니까 그분은 전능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죽은 자를 그냥 살리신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연약함, 질병을 갖고 있을지라도 그분의 전능하심이 그냥 함께하면 우리는 모든 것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들이 왜 기도할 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근데 말은 하는데 잘 안 믿어서 그렇죠. 우리가 아, 내 하나님이 전능하구나, 전능하구나. 내게 능력 주신 자라서 내가 이제 그분으로 말미암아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은 한편적으로 또 영원한 왕이십니다. 원래 영원한이라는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디모데전서 1장 11절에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 보니까 영원하신 왕, 영원하신 왕. 원래 나는 원어에 보면요, 만세의 왕 이렇게 돼 있어요. 만세. 그러니까 모든 만세 무궁하다. 그러니까 영원함을, 원래 만세란 단어가 영원, 모든 세대를 다 어우러 말하니까 만세, 만세토록, 만세. 이것은 뭐예요? 우리말로는 영원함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바로 만세의 왕, 영원한 왕인 줄 믿습니다. 전능함을 넘어서 그분은 만세의 왕, 영원한 왕이고, 그분은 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시다. 그러니까 그분이 모두 그분만이 유일한 주권을 갖고 있다. 이런 뜻을 또 한편으로 가끔 말하죠. 디모데전서 6장 15절에 말하죠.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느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표현해도 하나님을 잘 몰라요. 우린 잘 믿지 않아. 근데 성경의 계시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진짜 어떻게 놀라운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분을 우리의 주님으로, 우리의 구원자로, 우리의 생명으로 영접했으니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사람들이, 복을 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여기 디모데전서 여기에 이런 말씀을 특별히 사도 바울이 많이 기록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의 사역은 이 마지막 후반에 가면 이 로마 황제들의 핍박과 반대 어려움을 통해서 많은 자들이 순교했고 막 흩어졌고 결국 사도 바울과 함께 또 동역자들도 지쳐서 또 혹은 두려워서 세상으로 떠나가고 마지막 끝에는 사도 바울이 혼자 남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외적으로 보면 사도 바울의 사역이 어떻게 보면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사도 바울이 특별히 이런 단어를 쓰는 거예요. 영원하신 왕, 만세의 왕, 만왕의 왕, 유일한 주권자이신 그리스도. 이런 말 왜요? 이 세상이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끌고 가요. 지금 세상 사람들 볼 때는 복음이 약해지고 실패한 것처럼 보여도 이 영원하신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가 감옥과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어떤 반대와 어려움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았다. 왜? 우리 하나님은 뭐요? 살아계시고 그분은 영원하시고 유일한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이 땅에 이루어진다. 이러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이 마지막 시대는 특별히 그래요. 요즘에 우리가 살아보면요, 핍박을 받는 시대가 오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우리 대한민국이 좀 영적으로 좀 깨어있는 나라라 그런지 미리 적그리스도가 나타난 것을 미리 체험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많은 핍박과 반대 어려움이 많이 오죠. 우리 삶 가운데. 앞으로는 참된 믿는 자들은 많은 핍박을 받을 겁니다. 신앙을 지키려고 할 때 진짜 많은 핍박을 받게 될 것이고 결국 다 대부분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순교하는 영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믿음을 갖고 달려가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사상과 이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좌우로나 우로나 절대로 치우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막 모든 저 종종 얘기하잖아. 둘로 쫙 갈라져 있다. 사상 얼마나 무서운지. 사상. 사실 보통 우리가 우리 주님께서 말씀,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뭐라 그래요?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사실 그 나른 자아죠. 자아. 자아의 중심이 뭐예요? 자기의 생각과 내 의견이죠. 뭐 자기가 뭐 내 생각과 내 의견이 자기죠. 그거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사상에 붙잡혀요. 여러분, 진보도 버려야 돼. 보수도 더 버려야 돼.
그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 그것은 선악과입니다. 선악과. 선과 악처럼 보이지만 이 사람은 이게 선이고 이 사람은 결국 다 죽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종종 어떤 분들이 정치 얘기하면 열받아고 싸웁니다. 그래서 사람이 갈라져. 내가 보니까 교회 그리고 믿음이 좋은 사람도 다른 얘기하면 괜찮은데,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사상이 무서운 거죠. 여러분 사상을 버리는 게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냥 주님 다시 오시면 이 땅에 주님의 통치를 기다리고 거기 이야기를 하는 게 최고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바로 만세왕, 영원한 왕, 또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서 유일한 주권자. 아까 말씀에 써 있죠. 뭐라고요? 유일하신 주권자. 따라할까요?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얼마나 멋있어요? 그분만이 유일한 주권자. 그 당시 로마의 황제 시저가 이 세계를 통치했지만 다 지나 끝이 나. 유일 그가 지금 통치자 같지만 아무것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누가 통치하려도 일시적으로 있는 그림자 같은 통치. 유일한 주권자는 그리스도다. 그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분은 어때요? 지금도 어때요? 살아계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분. 지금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 이것은 나는 뭐예요? 야의 여호란 뜻이죠. 비동사. 나는 스스로 있느니라 이 뜻입니다. I am that I am. 나는 하나님 모세보로 이름이 하나님 이름이 무엇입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야에니라 이 뜻입니다. 나는 모든 것이, 그러니까 그분만이 스스로 있어요. 그분 안에 있지 않으면 다 허상입니다. 우리의 삶도 허상이죠. 세상 사람은 허상입니다. 왜? 그분만이 스스로 있고 그분만이 존재입니다. 그분 안에 있으면 우리도 같이 사는 거예요. 그분이 없다면 우리는 다 허상입니다. 진짜 그림자입니다. 아무 의미도 없는데 바로 그런 뜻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나는 야에, 나는 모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분이 나의 모든 것이다. 그 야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야에인데 그 나는 너의 모든 것이다. 사랑이 필요하다면 내가 사랑이다. 주님 말씀. 능력이 필요하면 주님 뭐예요? 내가 능력이다. 우리는 어떤 응답해 주십시오, 응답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내가 응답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오시면 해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우리 히브리서 11장 6절도 그런 표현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뭐요?
계신 것과, 그가 계신 것이 아니라 그가 야훼인 것과 그가 우리의 모든 것인 것을 믿어야 된다. 그가 계신 것, 번역을 좀 한국말은 좀 이렇게 애매하게 했지만 그가 계신 것과, 그가 계시다는 거예요. 뭐 그분이 살아계시죠, 그런 뜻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임을 믿어야 돼요. 그 야훼라는, 야훼. 나는 뭐뭐이다. 비동사라 그러죠. 나는 뭐뭐이다. 난 모든 것이다. 이 뜻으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분이 나의 모든 것이야. 그분이 나의 필요한 모든 것이다. 이것을 믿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이걸 안 믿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그것이 참된 믿음은 바로 내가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예요? 상도 주시고, 예, 그 믿음을 기뻐하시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심판하시죠. 심판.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영광에 부합되지 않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은 심판, 소멸하는 불로 심판하십니다. 성경에 보니까 소멸하는 불, 이런 표현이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거룩과 영광의 의로움에 합당치 않는 모든 것은 다 그분은 심판하는 분이에요. 심판하시는 분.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뭐 왜 이 지옥이 있는가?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에게 합당하지 않는 모든 것은 다 글로 다 들어갈 겁니다. 다 소극적인 것은 다 던져질 것이고, 그리고 새 하늘에서, 새 땅에서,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누림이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의미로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한 실제적인 단어를 갖고 기도도 많이 해봐요. 이런 단어들을 갖고, 아, 우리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나의 모든 것이 되시는 진짜 유일한 주권자이시고 만왕의 왕, 만주의 주를 넘어서 영원한 왕이신 이분을 내가 내 안에 모시고 주님을 섬기고 있구나. 나는 살아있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나는 살아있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런 확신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한 주 동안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 우리에게 참된 변화의 혼의 구원이 이루어져서 이 마지막 때 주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영으로 살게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께서 받아주시고 우리의 물질적인 부족함을 하나님의 지혜와 초자연적인 공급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